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잠시만요 여러분. 아니 우리 팀 멤버도 지려가지고 나 지금 날뛰고 있었는데 상대팀 라이즈도 이상한 사람인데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지금이라도 탈출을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잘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글 캐니언, 거기에 우리 원딜 룰러, 룰러 캐니언이다. 집중하자 현우야. 나만 잘하면 이긴다 이거. 룰러 캐니언 초비 이거 거기에 덕담씨까지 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얌전히 방패나 살 걸 그랬다. 아니 하필이면 이제 한 판 이기면 챌린저에 만나니까 뭔가 긴장되는 거 있죠. 그냥 한 판 이기고 첼 아니었으면은 편안하게 할 텐데 이제 한 판 이기면 첼이니까 뭔가 긴장되네 이게. 응? Good. Q가 잘못 날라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Good. 사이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룰러 형님! 나이스! 룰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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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케. 아, 기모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Q.
더블 킬.
죄송해요. 아, 탈진으로 바꾼 거를, 아니 나 봉풀지를 너무 오랜만에 상대해서 탈진 있는 줄 몰랐어. 없었으면 잡았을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 칼날부리들이 날 때릴까봐 이 굉장히 쫄깃쫄깃했네. 다행이다. 역시 캐니언 형님 믿고 있었다구.
어둠에 빠질 것이다.
750번 어떡하냐?
적에게
아, 라이즈한테 궁 쓸걸. 카서스 궁 있는데. 아, 맞다. 카서스 궁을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 라이즈한테 궁 썼으면 잡았는데. 아, 느낌 없었다.
모두 생명수를 마셨지.
진짜. 올라가야겠다.
렉사이 안 오나?
더블
와, 좋았다. 좀 건방지게 헤르메스를 안 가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후! 아, 좋았다. 초시계 쓰실 줄 알았는데 안 쓰시네. 괜찮아요? 와, 두 대 죽는데 딱콩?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그 라이즈 가는데 궁 쓰고 갈 수도. 다 bottom이라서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말씀은 드렸었는데.
서진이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미안한데 저 돼지 친구는 좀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좀 막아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이렇게 안 죽어? 끈질기네. 길겨.
생중 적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대단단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 마라 친구야. 블클라이 가야겠다. 블클라이. 렉사이 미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되지. 미드인가 본데? 와, 잘 피했다.
전설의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너무 고마워요 진짜.
탑을 파괴했습니다.
멤버가 저쪽도 사기지만 우리 팀도 사기였다는 점. 그리고 나와 캐니언 형님께서 이제 제드카서스라는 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와, 나이스 팀. 나이스 팀. 와, 진짜 나이스 팀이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팀들. 아, 나이스. 진짜 고생했다 우리 팀. 아, S 플러스로 challenger 달성했습니다. 게리, 우리 팀 나이스요. 챌린저다. 챌린저가 원래 이렇게 신나는 티어.
챌린저 경추.
우리 원진이 감사합니다. 아이, 많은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챌린저네요. 나란히. 원진님. 제가 하루 좀 늦었긴 했는데 챌린저 제드장인이 2명이라니. Good. 우리 팀 뽀뽀해주고 싶네. 그 경기 놀러가가지고 저 제드 99인데 뽀뽀 한 번만 해달라 해야겠다. Good. Good.